이라는 그 어플이 있고요. 그다음에 그 iVcam이라는 iVcam이네요. 예, 이 어플이 있는데 요거는 그 무선이에요, 무선. 근데 무선이기 때문에 어디서 어떤 기반에서 그게 작동이 되냐면 와이파이 내에서 작동이 돼요. 그러니까 노트북도 와이파이가 잡혀 있어야 되고 얘도 그 와이파이 네트워크 내에 잡혀 있어야 돼요. 그랬을 때 작동이 됩니다. 이게 아주 질이 좋더라고요. 예. 그리고 이제 iVcam은요, 이거는 그 유무선 다 돼요. 근데 유선을 쓸 때 보통 이거를 쓰는데 유료입니다. <laughs> 유료예요. 그러니까 이제 우리 그 촬영하시는 곳이나 예배당이 와이파이가 안 됐을 경우에 이거를 사용하시는데 그 뭐 어플 유료라고 해봐야 얼마 많이 비싸지 않죠? 예, 그거를 쓰시면 되고 무료도 있어요. 무료도 있는데 문제는 찍다가 광고가 떠요. 근데 광고 뜨는 거는 뭐 여기 카메라만 뜨고 이 여기 휴대폰만 뜨고 실제로 나가는 거는 광고가 안 보여요. 그런데 여기에 로고가 하나 있어요. iVcam이라고. 그것도 자막으로 아까 가리면 되는데 문제는 얘는 아주 못되게 만들었어요. 돌아가요. <laughs> 화면이. 그래서 이 무료로는 쓸 수가 없고요. 유료를 써야 됩니다. 자, 이 두 가지를 다른 어떤 프로그램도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는데 오늘은 이 두 가지를 하도록 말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네.